샬롬 로즈 읽어주는 제입니다. 오늘은 1월 3일 수요일 로중입니다 발람이 말했다. 발락이 은과 금으로 가득 찬 그의 집을 나에게 준다 해도 나는 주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다. 민수기 22장 18절. 사람보다 하나님에게 순종해야 한다. 사도행전 5장 29절. 올바른 기도와 책임 있는 행동을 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가르침의 본문은 베드로와 사도들이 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이제 세 번역으로 읽어보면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 말을 하게 되는 배경은 뭐냐 하면요. 사도들이 예수님을 전하니깐 성전 지도자들이 감옥에 가둬버려요. 근데 하나님이 감옥 문을 열어갖고 이 베드로와 사도들을 내보내준단 말이죠. 끔 깜짝 놀라갖고 이제 경비대원들이 당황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이 오게 가둔 사람들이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백성들을 가르치다가 감옥에 갇혔는데 풀려나고 또 가르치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대제사장이 베드로와 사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당신들한테 예수의 이름 가르치지 말라고 엄중히 명령하였어. 그런데도 그대들은 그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자꾸 퍼뜨리고 있어. 예수가 죽은 거에 대한 핏값을, 그 죄의 책임을 우리한테 왜 떠넘기려고 하오? 하고 베드로와 사도들을 책망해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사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대제사장이 하지 말라 그랬다고 우리는 안할수 없어요. 하나님이 하라고 시키신 것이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서로 공동체도 이 신앙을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 교권이 뭐 기독교의 전통이 이렇다고 하니 그런가보다 하고 따라가는 수동적인 신앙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라고 하시는 게 무언가 민감하게 듣고 그것을 말하는 우리 서로 공동체 그 신앙을 탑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3장 디베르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 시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레와 드라곤이 지방의 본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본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제게 쓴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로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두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라 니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에 이르되 부가 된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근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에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금료를 족한 줄로 알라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로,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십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갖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세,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오, 그 위는 마타시오, 그 위는 레위오, 그 위는 멜기오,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오, 그 위는 마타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오, 그 위는 에슬리오, 그 위는 낫게요그 위는 마하시오, 그 위는 마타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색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하나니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수룩바벨이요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넬리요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아띠요. 그 위는 고삼이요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마다시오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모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나미요그 위는 엘리아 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맨나요. 그 위는 마다다요그 위는 나다니요. 그 위는 다윗이요그 위는 이세요. 그 위는 오베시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모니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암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수룩이요. 그 위는 루요. 그 위는 벨레기요. 그 위는 헤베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나니요. 그 위는 아박사시요. 그 위는 세미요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메기요. 그 위는 무두살라요그 위는 에노기요. 그 위는 야렛시요. 그 위는 마할랄레리요. 그 위는 가이나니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라. 아멘.